빨래를 널고 있는데 비가 올 것 같이 하늘에는 먹구름이 끼었네요. 근데 그 일기예보 확인해봤는데 비 안 온다고 해가지고 내가 본 일기예보가 잘못된 건가 봐요. 근데 어쩔 수 없어. 지금 빨래를 돌렸기 때문에 지금 저는 널을 거거든요. 근데 피부과 그 약을 먹었는데 아까도 먹고 엄청 졸렸거든요. 지금도 너무 졸립다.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. 피부과 약 미친. 완전 수준 엄청 높다. 엄청 세다. 그래서 오늘 그 약국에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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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가 약사분이시든지 엄청 천천히 움직이시면서 엄청 할머니셨거든요. 근데 저한테 이거 먹고 운전하지 마 이러면서 막 그 말 해주고 따로 약 설명은 많이는 안 해주시긴 했는데 저 그냥 이런저런 많은 생각이 들어요. 아, 아무 쓸모없는 인생 어떡해 진짜. 인생 너무 재미가 없다. 큰일이다 정말. 재미없고 그런 때 시집 가야 된다고 하는데 시집이 아니라 결혼. 와, 비 올 것 같다. 근데 바람 엄청 많이 부는데요 지금. 그래서 이걸 되게 열심히 빨래 돌려가지고 내가 돌린 게 아니라 세탁기가 아무튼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빨래를 이렇게 했는데 비 올 것 같은데 아무래도. 그쵸? 비 아무래도 진짜 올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. 그냥 그렇네요. 빨래할 때 빨래 개고 빨래 널 때가 제가 제일 정신이 맑은 것 같아요. 안 그러면은 막 휴대폰을 보고 있던가 과제를 해야 되는데 과제가 너무 하기 싫어. 진짜 미쳤죠? 과제가 너무 하기가 싫어서 있잖아요. 그랬어. 근데 해야 되고 또 비 오려고 하고. 이건 지금 이번에 한 번 널으면 비 맞고 햇빛 뜨고 비 맞고 햇빛 뜨고. 안녕하세요? 옥상에서 빨래 널고 있는데요. 얘네들은 빨래랍니다. 그 빨래 보이나요? 빨래. 잠옷이랑 그냥 혼자 떠들면서 빨래 널고 있어요. 근데 비 올 것 같아요, 진짜. 그리고 강풍. 오, 그리고 오늘 새벽에 천둥 번개인가 막 쳤었죠. 천둥 번개 치고. 아무래도 비 당장이라도 올 것 같은데. 아니, 제가 일기예보 확인한 다음에 빨래를 돌렸거든요. 근데 오늘, 내일 뭐 그런 게 없어. 비 안 온대. 근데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꼈는데 비가 안 올 리가 없지 않을까요? 그냥 미세먼지만 나오고 강풍 이런 거는 좀 강풍 세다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기예보를 믿고 빨래를 돌렸는데, 빨래도 많이 돌렸는데 이제 빨래들이 다 비 다 맞아가지고, 그러면 비 다 맞으면 또 냄새나고 또 다시 또 돌려야 되겠죠. 너무 그럼 속상하겠다. 에휴, 또 그래, 오늘 계속 다 날씨가 흐리긴 했어요. 날씨 계속 흐렸죠. 단풍도 나무도 다 떨어지고 흐린 날씨. 충분히 비가 예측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하늘이여 비야 내려라. 아! 비와 바람 부르소서. 아! 왠지 락 부르고 싶네요. 피부과 약을 먹고 부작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부작용. 졸립다가 락을 부르는 거죠. 락앤롤! 근데 여기서 막 소리치면 안 돼. 여기 사람들 사는 곳이어서. 여기 사람들이 너무 빽빽히 사는 곳이라서 소리 질러 노래 불러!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 없다 이거죠. 저 미쳤고요. 저 미친 사람이고요. <laughs> 너무 웃기다. 빨래야 나 빨래 비 올 것 같긴 해 진짜. 진짜.
에이, 진짜 빨래 괜히 돌렸다. 비 올 것 같은데. 지금까지 맨날 날씨 좋다가 왜 지금 빨래하고 빨래 널고 비 오려고 하는데. 진짜 왜? 왜 이렇게 찌를까요? 도대체 왜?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겁니다. 무섭나요? 락앤롤! 아! 락앤롤! 아! 아, 비가 오든 말든 나는 빨래를 널겠다. 비 맞으면 되지 뭐. 냐냐냐냐냐. 예예예예. 우! 카스 9497님 안녕하세요. 메시지 취소하셨네요. 윤재호님 안녕하세요. 박동혜님 안녕하세요. 윤재호님 안녕하세요. 저 항상 그냥 혼자 떠드는 빨래 갤 때 오늘은 최초로 시도하는 빨래 널면서 대화하기 의 날입니다. 원래 맨날 빨래 갤 때만 했었잖아요. 빨래 갤 때, 산책할 때, 스트리밍, 옥상에서 빨래 널 때까지 추가하면 세 가지 상황에서 제가 스트리밍을 합니다. 아주 혼자 잘 놀고 잘 얘기하고 지내고 있어요. 일도 하고 석사 공부도 하죠. 점점 바쁘게 이렇게 살다 보면 이렇게 정신이 이상해지고 피부과 약을 먹으면 졸려요. 졸립고 졸립고 그래서 깨려고 락앤롤! 락앤롤! 우우우. 그리고 우순학 선생님 그 갤러리 한다고 해가지고 미엄님이 보내줬는데 가라고. 근데 몰라, 까먹었어. 또 잤어. 아팠구나. 그래놓고 알러지 이거 올라온 거지, 감기. 그래서 못 갔네.
그랬었군요. 근데 그거 영화는 봤어요. 그 프린스. 프린스 나만 혼자 프린스? 그 영화 재밌더라고요. 제 수준이었습니다. 마지막에 막 울었어요. 너무 막 슬펐어. 그래서 막 울고 감동적이었어요. 나 그 정도 수준인가 봐. 프린스, 나만의 프린스. 그거 베트남 영화사랑 저기 협찬, 아 뭐야. 그 공동 제작했나 봐요. 와, 강풍 진짜 심하게 강풍도 불고. 내 빨래 다 안 날라가길 바래. 내가 빨래 집게로 다 아주 꼼꼼히 다 빨래 꼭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젠 집에 이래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또 밖에 나가면 다시 켤게요. 라이브 쇼! 아, 비도 오려고 하고 피부과 약도 세고 우후. 아, 안녕. 다시 또 만나요. 저 다시 또 킬게요. 바로 조만간. 쓰레기 버리러 갑니다 이제.